노인이 되었을 때 지혜로운 사람이 있고 아집과 고집, 옹고집으로 똘똘 뭉쳐서 뭐 대화도 잘 안 되고 젊었을 때와 완전히 다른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왜 이럴까? 노인이 되었을 때 자아가 자기의 인생을 설계해서 왔는데 자기의 운명이 이제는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는 가의 물질계에서의 경험이 이제 필요하지 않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자아가 가를 그냥 놓아두는 거죠. 그러면 가에게는 자아의식이 무의식 상태로 연결되어 있지 않게 되어서 이제는 가가 자기의 의식으로만 굳어지고 경험되고 고집된 그 아집으로 이번에 한 번의 생을 산 그러한 그 단순한 자기 경험으로 이제는 자아가 없기 때문에 한 번의 경험을 한 것이어서 의식적으로는 어린 의식 상태여서 어린아이 상태이다 이게요. 그래서 자기 스스로 자기 생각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마치 스스로 그 생각의 고치의 틀 속에 갇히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이 들어서 아주 그렇게 잘 사시던 분들이 남의 말에 잘 속아 넘거나 속아 넘어가거나 또는 어떨 때는 남의 말을 듣지도 않는 아주 그냥 옹고집 상태가 되기도 하죠. 이런 것이 바로 자아로서는 더 이상 가를 통한 경험이 필요 없어졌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때부터는 대부분이 자아가 설정한 수명대로 살다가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아의식하고 가의식이 단절돼서 가홀로 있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것이냐. 자, 여기도 이제 방법이 있다는 거죠. 가의 의식이 향상되어야 돼. 자아와 함께 살아가는 동안에. 그래서 가의 향상된 의식으로 해서 자아의식이 앞으로도 더 성장하는데 도움이 되게 된다. 그러면은 자아는 아, 이 가의 향상된 의식으로 나도 향상할 수 있구나, 성장할 수 있구나, 더 성장할 수 있구나. 그렇게 됨으로 해서 가의 존재가 계속 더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됨으로 해서 자아가 설정한 운명대로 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태에서 더 생명이, 운명이 더 수명이 연장될 수 있게 되고, 이제 이때부터는 가의 몸과 가의 의식 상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가의 몸의 건강과 수명이 더 연장되기도 하는 것이죠. 이때의 수명 연장에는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것, 즉 가의 어떤 그 삶의 상태에 따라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어떤 한계는 지어지게는 된다. 그리고 가의 의식의 향상과 이에 따른 자아의 의식의 성장이 향상돼서 진화를 알고 진화의 경지에까지 이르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가의 의지에 따라서는 진화에게 가의 의지가 하고자 하는 뜻이 허용이 되어서 수명이 연장이 가능해진다는 거죠. 이때 가는 의식뿐만 아니라 자기의 가의 몸을, 신체를 활성화 상태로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수명이 연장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건강하고 또 의식도 건강해야, 그래야 삶의 과정 속에서 더욱더 의식도 향상할 수 있게 되고 자아도 그에 따라서 성장할 수 있게 되고, 그럼으로써 이것이 이제 운명 개선, 운명 개혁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이런 것은 바로 무엇으로 가능하느냐? 지금까지 해온 수련의 방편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운명이 설정된, 자아에 의해서 설정된 몸의 건강 상태와 수명은 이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러다가 노년이 된 이후에는 가의 의식이 어떻게 향상되어 있느냐, 그리고 가의 의지가 어떻게 되고 그것을 실행하기 위한 실천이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런 것에 달려있다. 가의 의지로 가 스스로 자기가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이런 거를 깨우치지 못하죠. 그리고 아주 일부분의 사람만 나이 들어서 지혜로운게 되면은 이런 것을 알게도 되는데, 그때도 아주 왜 이렇게 되는지 정확하게 상세하게 알지는 못하면서도 그나마 지혜롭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다행히 삶의 중간 단계, 노년이 아니고 청장년, 중년, 장년 때 삶의 중간에 이런 것을 깨닫게 되면은 그때부터 나이 들어서가 아니라 몸이 젊었을 때 그때부터 몸의 건강과 의식의 경지의 향상은 가능해져요. 가의 의식의 경지와 어떻게 노력 실천하고 정진할 것인가에 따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진화를 알고 진화가 무한 창조의 생명 에너지를 갖고 있다는 것, 이것을 알게 되면은 그러한 삶의 운명의 개혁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물질계에서 살고 있는 가로서는 가이지만 그 의식의 경지가 진화의 경지이면 얼마든지 가능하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가의식의 경지가 그럼 무엇을 통해서 향상될 것인가? 명상과 수련이라는 방편이 있는 거죠. 명상과 수련을 통해서 현재의 삶을 살면서 생성되고 형성된 이러한 경험의식에서 초월하여 이제는 초의식으로 자아의식을 알게 되는 지명을 하고, 또 초월의식으로 인류 집단 정보계에 접속하고 인식하고 인지하는 그런 경지로까지 되어야 하고, 이런 진화의식의 경지의 아주 높은 차원계까지 스펙트럼이 있는데, 과연 진화의식 경지의 낮은 단계냐, 중간 단계냐, 높은 단계냐, 어느 경지까지 향상했는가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경지에 따라서는 우주의 그 지혜를 얻어서 물질 현상계에서 창조적 성장 진화로 향상으로 무한 대자유를 추구하고 물질계에서도 시현해낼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나서는 몸이 없는 비물질계, 빛의 비물질계에서 의식으로 창조하는 무한 대자유의 빛으로 창조하는 하늘 정원을 환상적으로 생각하는 대로 창조가 되고, 거기서 얼마든지 늘 즐겁게 향연을 즐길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런 일종 무종일의 경지는 인중 천지 일의 상태로 존재로, 그러한 존재로 진화해야 하는 것이며, 이와 같은 영성이 진화한 분화신들이 많아지면 이때는 일시무시 일은 자기가 우주의 모든 것이고 자기가 하나의 존재이지만 그때는 경험이 없고 스스로 자각이 안 되는 상태였는데, 이와 같이 일종무종일의 영성이 향상한 존재가 생기게 되면 이 절대 존재는 이때부터는 그 일종무종일의 존재가 자기의 또 다른 하나의 분화 존재이기 때문에, 분화신이기 때문에 그때는 스스로 자각하여 무한 창조 우주를 스스로 만들고 향유하게 되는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나라고 하는 몸을 갖고 살아가는 가의식이 자아를 알아차리고 전생을 알아차리고 왜 이번 생을 선택해서 오게 됐는지, 그것은 자아로서는 의식을 성장하고 해보지 못한 것을 다시 이루고 남과의 어떤 그런 카르마를 해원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존재가 자아로서 존재하고 있는 것이며, 그렇게 해서 세상에 태어난 것이다. 그러면서 그 상위의 상태는 바로 이런 것들을 인간의 삶을 통해서 경험을 하고 성장을 하고 자각을 하고 물질계의 자각을 통해서 그렇게 해서 나중에는 비물질계에서도 그러한 스스로의 자각으로 성장하고 향상하고 스스로 진화해가는 그러한 이 절대 우주계이면서 스스로가 이렇게 삼라만상을 펼쳐내고 이렇게 인간을 창조하여 이렇게까지 하게 된 과정이 바로 그런 것이다. 그래서 그러한 이제는 스스로 물질 경험이 아니더라도 비물질 빛의 의식의 상태에서도 스스로 자각하여 스스로 얼마든지 물질 입자의 우주가 아닌 비물질 빛의 우주를 창조하고 거기서 스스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고자 하는 것이 절대 우주의 진화 목적인 것이죠.